안녕하세요. 꽁짜입니다. 이십이 강입니다. 아, 저희가 지난 이십일 강까지는 영어의 가장 기초가 되어지고 기본이 되어지는 중요한 규칙 두 가지, 일반 동사 규칙과 비동사 규칙 두 가지를 다 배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진도를 나가기 전에 여러분들 스스로 이 두 가지 규칙을 제대로 익히고 있는지 없는지 어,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만약 이것들이 어, 여러분들 입에 제대로 숙달되어져 있지 않다고 판단되어지면요, 진도를 나가기보다는 어, 부족한 부분들을 다시 돌아가서 충분히 익히신 다음에 다음 진도를 나가기를 적극 권장드립니다. 사실 우리가 어, 영어로 말하기 위해서 알아야 될 문법 사항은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배웠던 이 두 가지가 그 많지 않은 문법줄 중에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단어를 알고 계시다면 지금까지 배웠던 문법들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의사표현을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아, 갖춰졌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규칙이 제대로 완벽하게 다져지지 않은 상태에서 다음 진도를 나가면은요, 제 경험상 실력이 늘지 않고 계속 미끄러져요. 그래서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앞으로 배울 모든 문법들은 이 두 가지를 바탕으로 응용되어지고 확장되어질 거기 때문에 그래요. 이 기초가 안 되어 있으면 금방 무너지고 무너지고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진도를 나가는 욕심보다는 지금까지 배운 기본기를 충실히 다지는데 초점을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사서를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점검하기에 앞서서 한동안 하지 않았던 우리 영어 구구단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구구단을 한번 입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기억나시나 모르겠어요. 제가 사랑한다 하면 여러분들은 영어로 love의 현재형, 어, 과거형, 미래형, can, to부정사까지 쭉 여러분들이 어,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저랑 같이 첫 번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랑한다 하면 love, loves, don't love, doesn't love, loved, didn't love, will love, will not love, can love, cannot love, wanna love, want to love, don't wanna love, doesn't wanna love 까지만 할게요. 자, 간다 하면 어떻게 할까요? Go, goes, don't go, doesn't go, went, didn't go, will go, will not go, can go, cannot go, wanna go, want to go, don't wanna go, doesn't wanna go.
다른 단어들 하셔도 할 수 있겠죠? 자, 비동사는 해보지 않았는데 저랑 같이 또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바쁘다는 be busy였습니다. 그런데 현재형은 am busy, is busy, are busy. 부정형 am not busy, is not busy, are not busy. 과거형 was busy, were busy, was not busy, were not busy. 미래형 will be busy, will not be busy. 한 가지밖에 없죠. Can be busy, cannot be busy, wanna be busy, wants to be busy, don't wanna be busy, doesn't wanna be busy. 자, 행복하다는 뭐죠? Be happy. 현재형 am happy, is happy, are happy. Am not happy, is not happy, are not happy. 과거형 was happy, were happy. Was not happy, were not happy. 미래형 will be happy, will not be happy. 자, can be happy, cannot be happy. 투부정사를 사용하면 wanna be happy, wants to be happy, don't wanna be happy, doesn't wanna be happy. 이게 잘 안 되면 요 다음 나가기 전에 요걸 다시 한번 다른 단어나 이거 단어를 가지고 확실하게 구조를 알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일반 동사, 비동사를 막 섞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던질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어, 따라와 주셔 보세요. 잘 되는지 잘 안 되는지 여러분들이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어로는 말씀 안 드릴 거예요. 밑에 자막으로 대신 나갈 겁니다. 나는 바빠요. 나는 바빴어요. 우린 안 바빴어요. 우린 집에 갔어요. 우린 집에 가지 않았어요. 걔네는 올 거예요. 걔네는 바쁠 거예요. 그녀는 아파요. 그녀는 커피를 안 마셔요. 그녀는 커피를 마셨어요. 그녀는 학교에 있었어요. 그녀는 학교에 있지 않았어요. 그녀는 회사에 있었어요. 그녀는 약속이 있었어요. 걔는 약속이 있어요. 걔는 아파요. 걔는 아프지 않아요? 걔는 약속이 없어요.
나는 여자친구가 있어요? 나는 학생이에요. 나는 아이티 쪽에 있어요. 나는 버스를 타요. 걔네들은 버스를 안 타요. 걔네들은 행복해요. 걔네들은 행복했어요? 걔네들은 버스를 탔어요. 우리는 버스를 타지 않았어요. 우리는 바빴어요. 그녀는 바쁘지 않았어요. 그녀는 그를 만났어요. 그녀는 그를 만나지 않았어요. 그는 여기에 있었어요. 우리는 여기에 없었어요. 우리는 일하러 가지 않았어요. 걔네는 일하러 갔고요. 걔네는 늦었었어요. 걔는 안 늦었는데요. 걔는 커피를 마셨고요. 우리는 커피를 마시지 않았어요. 나는 커피를 마시길 원해요. 걔네들은 여기 있길 원해요. 우리는 커피를 마시기를 원해요. 그녀는 여기에 있기를 원해요. 그녀는 여기에 있기를 원하지 않아요. 우리는 여기에 있기를 원해요. 나는 너를 만나고 싶지 않아. 나는 걔를 만났어. 걔는 여기에 없었어. 우리는 거기에 있을 거예요. 걔네가 여기에 올 거예요. 비동사 사용하세요. 걔네가 여기에 곧 올 거예요. 걔네는 여기에 오지 않을 거예요. 나는 거기에 걔랑 같이 있었어요. 나는 거기에 갈 수 있어요. 나는 여기에 올 수 있어요. 그녀는 여기에 있을 수 없어요. 나는 직장을 잡았어요. 직장 잡다 get a job이죠. 직장을 잡았다는 무엇일까요? 나는 직장을 못 잡았어요.
난 직장을 잡고 싶어요. 나는 부자가 되고 싶어요. 나는 부자였어요. 걔는 부자가 될 거예요. 걔네는 여기에 올 거예요. 걔는 버스를 탈 거예요. 우리는 버스를 안 탈 거예요. 나는 스타벅스에 있었어요. 우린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마셨어요. 걔네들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마시지 않았어요. 나는 스타벅스에 없었어요. 자, 저도 막 던지다 보니까 아유, 뭐 어떻게 던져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어, 여러분들, 어, 제가 뭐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던져보지 못했지만, 이렇게 테스트해보지 못했지만, 음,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여러분들의 숙련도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지금 했던 것들이 어, 정말 입에서 탁탁 말로 나오지 않는다면 어, 여러분들 좀 미진하다고 생각하시고 어, 확실하게 이런 것들이 입에 나, 입에서 탁탁 나올 수 있게끔 연습한 다음에 다음 진도를 나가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